요 개복숭아 요거 다 좋은 거예요. 머리 아프고 할 때.
다 만 원이에요, 그러면 다?
이거 다 이, 삼 년씩 된 거예요. 이거 판도. 이런 데 와야 진국수 아저씨.
아니, 그게 아니고.
여기는 아직까지 오염도 안 되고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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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하수 좀 하나 줘, 하수.
하수 하나 달래.
어느 거?
하수.
하수, 하수. 이건 고추 같은 게 없는데, 콱 같은데?
야, 저, 저, 저 사람이 뺄, 뺄, 저기, 선이네. 선이 뺄, 뺄 사람이야. 이거 잡숴봐. 가시.
맛있는데, 이거는 얼마, 얼마, 얼마야?
응? 만 원씩.
아유, 많다.
안 잡숴? 이런 거를 잡숴야 돼. 덕적, 덕적 별미에 이게. 특산물.
근데 볶은 거야? 아니면 그냥, 그냥.